깜짝이야. 아이씨, 아이, 놀래라, 이씨. 나 또 갇혔어. <laughs> 풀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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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줘.
부장님 추천.
야, 나 갇혔어. 풀어줘. <laughs>
4, 3, 1, 0.
비행기 날개? 아, 뭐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에이, 야, 저리 가. 아, 저리 가, 저리 가. <laughs> 저리 가.
어딜 만지는 강의받고 싶은 게
어딜 만지노?
월매님에게
얼마나 조진다.
야, 머리 만지지 마라.
새끼 어디서 목숨 깔고 있노?
머리 만지지 마라. <laughs> 목소리.
얘들아,
이 방향 저 돌멩이 있지. 돌멩이 뒤에 하나 있고. 돌멩이 뒤에 저기 왜 안 움직이냐?
잠깐만. 누가 나 쐈는데?
왜요? 총소리? 아니야, 나 48이야.
나 왜 맞았지, 방금?
뭐야, 나 안 쐈어.
뭐야? 아, 총으로 맞았다기에는 피가 너무 적게 깎였는데?
잠깐만, 좀비가 나 때린 것 같은데?
야, 밑에 조심해, 밑에 조심해, 밑에 조심해.
뭐야.
밑에 조심, 밑에 조심해.
아, 맞았는데? 뭐야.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뭐야, 어디야?
어?
어디서 맞았어? 어디서 맞았어요?
여기 지게차 옆에. 여기서 누가 주먹으로 뚝배기 날렸는데? 뚝!
지게차 밑에 확인해봐.
뭐지?
눈길한테 속지 마요. 눈길이가 때린 거야, 눈길이가.
아, 뭔 소리야. 안 때렸어, 나 진짜로. 나 진짜 아니야.
아,
나 멀리 있었어. 나 멀리 있었어.
아, 오케이.
제가 조작을 얼마나 많이 하는데 그걸 다 껴요?
아, 나 진짜 멀리 있었다니까. 완전 멀리 있다고.
아, 처음 뵈서 잘 몰랐습니다.
와, 얼마나 정신 진짜.
<laughs>
와.
아이고, 우리 매력님, 100장. 가마야.
먼저 퇴장합니다.
가마야. 오케이, 퇴근하세요. 우리 내일 아침에 봅시다.
우리 이번 남자답게 막판인데, 일로 오세요. 뒤에 반대 서 있읍시다, 우리.
아, 갑시다.
남자답게 우리 한가운데 있겠어요, 여러분들. 우리 여기 있을게요. 여기. 일로 오세요, 여러분. 좀비 여러분들. 여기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 등지고, 우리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메타님, 이거 좀
네?
멋있게 있어보자, 멋있게.
봐주세요. 저 7탄이에요.
일로, 일로, 일로.
오케이.
자, 우리 여기서 우리 딱 4명이 등지고 있어 봅시다. 등지고. 자, 멋있게.
아!
자,
와우.
근데 이거 내 죽이겠다, 이거 아니요?
볼게요.
야, 저 움직인다, 움직인다. 보여, 보여, 보여? 저기 S방향? S방향?
야, 일단 야, 등져봐, 등져봐, 멋있게. 야, 사방면, 사방면.
등지자, 등지.
등져, 등져, 사방면 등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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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져.
근데 이거 시야가 안 보이는데.
등져. 일단 대기 한번
잠시만.
<laughs>
해봐. 오는 거 잡아, 오는 거 잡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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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오는 거 잡아, 오는 거 잡아.
<laughs> 온다, 온다.
야, 너무하다.
NE 방향, NE 60 방향.
잠시만.
애니,
근데
NE 60
애니?
여기서 먼저 움직이는 사람, 먼저 도망가는 사람이 겁쟁이다.
방향.
진짜 남자답게 해야 돼, 남자답게.
NE 60 방향.
논다, 논다, 여기.
근데 일어서는 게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그냥 아무렇게나 쏩시다, 아무렇게나.
<laughs> 야, 5탄 많은 사람. 나 130발.
야, 저 돌멩이 뒤에 있다. 이 방향 돌멩이 뒤에 하나.
여기 밑에 바닥에 88, 바닥에 88.
확인.
이 방향.
그래서 이제 디코 좀비도 오거든요. 아, 우리 더 가운데로, 더 가운데로, 더 가운데, 좀만 이동.
아,
더 가운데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저 하나 온다.
야, 냅둬, 오게끔, 그냥 오게끔 하고, 여기 자리 잡자, 여기 있어. 자, 멋있게, 여기. 지금부터 시작하자, 지금부터. 여기 뭐야. 등대.
어, 이거 뭐야?
등대.
야, 빨간 집 옆에 저 있다. 서 있네. 빼꼼, 빼꼼, 빼꼼.
자비롭게 냅둬. 한 번에 오게끔, 한 번에 오는 거 보자. 얼마나 디코 좀비들이 철저한지 한번 보자. 얼마나 잘 맞췄는지 보자. 야, 일단 범위 안에 들어오면 바로 쏴버려. 야, 우리 진짜 도망가지 말자, 이거. 도망가는 사람 진짜 배신자다, 배신자.
<laughs>
<laughs> 아니, 왜 안 와? 무섭게 왜 안 와?
아니, 50명이 대체 어디 있어야 안 보이는 거지?
나 내 쪽에는 안 보여.
아니, 피 채울 수 있는데 그냥 안 채우는 거예요. 오더 듣고 있잖아요.
밟아야 돼.
내가 뭐 오더를 안 들었어. 오더 들었으니까 여기 서 있잖아.
내가 보니까 다 저 집에 있을 것 같아. 아닌가?
음,
좀 더 앞으로 이동하자, 앞으로. 좀만 더 가운데로. 매번 가운데로.
여기 W 집에서 갑자기 50명 나오면,
<laughs> 그런 것 같아.
근데
어,
저기 나온다.
저기, 저거, 트랙터 위에 올라가죠요?
여기 등대, 여기 등대다.
어, 저기 올라가죠.
등대.
가실 것 같은데요?
저기 올라가지나?
어떻게 하는 거야?
나 한번 저 테스트하고 오면 안 돼?
오, 씨. 저 뛴다.
하고 다녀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가시죠, 가시죠. 다녀올게요.
저기 뛴다.
뱀파님 피가 없어서.
길바닥 온다, 한 명.
어, 봤어, 저거. 또 온다, 또 온다. 저길로 계속 애들 하나씩 온다.
아니, W도 있어. W 집에 있어, 지금 집에.
어, 어.
집에 많어.
팔각정.
어, 근데 여기 자기장 바뀐 거.
와, 야, 저기 맞다, 저기 맞다. 또 도와줘야 돼. 다 죽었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눈길아, 니랑 내랑 딱 등치고 여기 있어봐. 아휴.
뭐야. 야, 이거 누나. 야, 이 지렁 있다. 야, 다 있어. 이 집에 다 지렁 있다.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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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조졌다, 열로 와, 열로 와, 열로 와.
방금 폴짝 엎어졌어. 아, 우리 남자답게 가운데 있읍시다. 남자답게.
야, W 방향 쪽에 여섯 명, 여섯 명.
오케이, 오케이.
W 방향 쪽에 여섯 명.
아, 누나, 잠깐만. 동족이 한 명 폴짝 점프했다니까? 나 농락했어.
아니, 저기 있잖아, 저기.
안 보여.
저기.
아니, 그거 말고, 우리 바로 앞에. 누나, 내 바로 앞에, 여기 봐봐.
아, 아, 진짜?
여기 바로 앞에. 어떡하다니까? 아, 그 두 분 남자답게 남자답게 일로 오세요.
어디 있어? 자,
두 분. 남자답게 합시다, 우리. 한가운데로. 우리 한가운데로 옵시다.
이,
잠깐만. 저기도 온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백비방이야.
저희 갈까요, 멤파님?
가요, 가, 가.
어, 네네네.
내가 우리 지켜, 우리 지켜.
야, 점프 안에 죽였어.
그, <clears throat>
점프 안에 죽였어.
맞아, 많이 온다, 이제.
주변 잘 봐라. 다 죽었다, 이 주변에. 야, 뭐 아직 50명이야. 야, 등 붙여, 등 붙여.
잠시만, 이거 뭐야?
와, 저 멤버님 영웅이가, 멤버님 일로 오세요.
이분 뭐야?
예, 멤버님.
오케이.
같이 합시다, 같이. 우리 영웅이가 같이 합시다.
와, 지렁이 대전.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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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다 거짓말 치고 다 엎드려 있어.
이거 나도 깜짝 놀랐어.
지금 내가 보니까 다 엎드려 있다. 막 사봐야겠다, 한번.
야.
와,
하나, 둘, 셋 하고 있잖아. 순식간에 막 여기 사방에서 막 다 일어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laughs> 아, 이렇게 무섭다.
쫓아오 님 추천.
이거 부시 한 번씩 쏴봐, 부시 한 번씩.
그치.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여기 50명이 어떻게 숨어있어?
우리 조금 더 가운데로, 조금 더 가운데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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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일로.
아나모스트 드트님 추천.
여기 어떻게 숨어있니?
딱 여기, 딱 여기, 딱 여기. 여기 스탑.
잠깐만, 여기 언덕 져서 여기 많을 것 같아요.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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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야, 뒤에 온다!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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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야, 일어나, 쟤 일어난다. 야! 야, 죽여! 야, 잠깐만, 야, 내지, 내지!
와!
어이, 뭐야, 뭐야, 뭐야.
안 돼, 이 새끼.
야,
어, 쉣.
뒤 잡아, 뒤 잡아! 지켜, 지켜, 지켜!
<laughs>
아, 왜 나야, 왜 나야?
야, 야, 여기 피 없다, 등 지켜, 등 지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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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야, 뒤로 밟아.
와.
야, 멈춰, 멈춰. 등대, 등대, 등대.
<laughs>
등 지켜, 등 지켜, 등 지켜.
등들이, 등들이. 잠시만, 이거
가자. 야, 조금만 이동해야 돼.
저, 우리,
야, 좀만 이동, 좀만 이동, 좀만 이동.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나 얘네 위치 알아, 위치 알아, 위치 알아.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여기 위치 알아.
일단 등, 등, 등.
아, 야,
여기 있다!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여기.
잘 봐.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야!
<laughs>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여기 하나 더!
아, 우리 이제 주먹으로, 우리도 주먹으로, 우리도 주먹으로, 우리도 주먹으로, 우리도 주먹으로, 우리도 주먹으로, 우리도 주먹으로.
오케이, 오케이. 주먹, 주먹. <laughs> 주먹, 주먹.
야, 어떤 애가 내 뚝 뺏겠다. <laughs> 주먹을 뚝 뺏겠다.
들어와.
들어와, 이제. 들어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들어와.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잡아버려, 잡아버려.
야, 얘 잡아, 얘 잡아, 잡아.
저, 뭐냐.
Stop, stop, stop. <laughs> 하나 더, 하나 더.
아, 나 잡아, 잡아.
나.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원래, Hey, come
에이.
마지막 last, last.
on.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1대1, 1대1, 1대1.
가라. 우리 여전사.
1대1, 1대1.
월매가 간다.
오케이, 오케이. 아, 토너먼트,
여전사 월매가 간다.
뭐야?
토너먼트.
너무 화면 멈췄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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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나 화면.
에!
이겼어요? 아, 근데 거의 다 끝나서 괜찮아.
아,
인정? 거의 다 끝났어. 어차피 이겼어.
넌님 추천.
거의 다 끝났어.
GG.